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이제 이진호 고소인 조사를 마쳤습니다. 네. 자, 이 차량의 앞에 있는 자바라에 픽스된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조사가 늦게 끝나서 우리 담당 수사관 분이 식사가 늦었어. 요즘에는 공무원들이 아무리 경찰이라도 딱 12시 전에 끝내더라고요. 한 11시 40분에. 예. 제가 미안하죠. 예. 잠깐만요. 저기 S-오일에 가서, 뭐, 여기 비싸. 여기도 마포래서 비싸구나. 예. 자, 이제 끝났습니다. 오늘 제가 또 이제 미팅이 있는데, 잠깐만. 잠시만요. 내비를 켜고. 아, 배고파. 오늘 아침도 못 먹고.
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 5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여기 아는 길이긴 한데.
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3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별리 모여오세요. 네. 아씨, 내가 이 경찰관도 아니고 뭐야. <laughs> 아니, 이게 서부지방법원의 앞에서 이진호가 명예훼손을 한 거기 때문에 이 마포경찰서로 와야 된대요. 예. 그래서 <clears throat> 웬만하면 서초경찰서로, 예. 성이름님 모여오세요. CCCKK님. 2시간가량 조사를 받았더니, 네. 근데 오늘은 이 수사관은 여성분이라서 차분하게 하시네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이게 왜냐면 발단부터 어떻게 했느냐가 다 물어보거든요. 저는 얘기했죠. 왜 이진호 씨가 선생님 옛날에 대법원에서 무죄받은 사건을 하냐. 그래서 아니 김새론 씨가 2015년 몇 년 며칠부터 미성년자 시절 6년 동안 만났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, 김수현 씨는 그 이전에 2024년도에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다라고 얘기했고, <clears throat> 또 가세연의 김세의 대표라는 사람이 뽀뽀 사진을
1km 앞 마포대교 북단에서 한남대교, 성산대교 방면 오른쪽 강남대교 입구로 진입하세요. 이어서 260m 왼쪽 도로입니다.
했을 때도
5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뭐 인정한 적이 없었다. 그러다가 이제 그 트렁크 팬티를 입고 설거지하는 영상을 올려놓자 소속사에서 성인이 된 다음에 딱 1년만 만났다라고 해서 다 연관되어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진호 씨가, 아니 권영찬 씨도 2005년도에 에? 근데 민법으로 미성년자라는 말이 <laughs> 억지로 망신을 주기 위해서 만든 거거든요. 내가 뭘 미성년자를 만나? 거기에 당시에 제가 미성년자를 만났으면요, 당시에 청소년법으로 됩니다. 근데 그 친구는 성인이에요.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? 성인인데 그 아버지가 미성년자를 만나려고 나이를 속였어. 86년생이라고. 그게 수사일지에 딱 찍혀 있어요. 거짓말이라는 거. 그 친구는 그 나이가 아니라 그보다 한참 많습니다. 예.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 그래서 뭐 형사분이 허위사실 적시인지 사실 적시인지는 그건 알아서 하신다고 판단하신다고. 예. 그래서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다. 이게 뭐 몇 건이 겹쳐요. 예. 그래서 증거 자료는 전에 서초소에 냈던 거 그대로 내면 되는데 장소가 다르니까. 예.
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서 지금 마포경찰서에서 이게 시간을 다 뺏기는 거예요. 이게 다 돈이죠 뭐. 그래서 나 친한 교수들이 처음에 이거를 뭐 비용을 얼마씩 내서 인가를 내려고 했는데 나중에 다 발을 빼요.
마포대교 북단에서 한남대교
나 같아도 내가 연예인 출신 아니면 이런 짓 안 해요. 돈도 안 되고
로 진입하세요. 이어서 260m
돈이 계속 들어가고 1년에 한 3천만 원씩 들어가요. 3천만 원 정도. 2,500만 원에서. 또 이런 소송을 다 감내해야 되고 뭐 이것만 있나요? 고소당하면 또 거기에 대해서 방어도 해야 되고.
아, 기름이 여기가 더 싼 것 같은데. 우리 동네는 강남 서초니까 더 비싼 것 같고요. 아, 제일 중요한 건 여기 영등포만 넘어가도 기름값이 싸요.
마포대교 한강대교, 성산대교 방면 오른쪽
근데 그렇게 가는 게 더 싼지 안 싼지 모르겠는데, 아무튼 이진호는 왜 이렇게 목숨을 걸고 김수현 씨를 방어하는 거야?
에서
1. 김수현 팬이다. 2. 뭐 김수현 씨가 뭐 부탁을 했나? 그쪽 소속사에서? 그건 모르죠. 그건 본인들밖에 모르는 일이니까.
잠시 후 오른쪽
아니, 게다가 김새론 씨와 유가족을 괴롭히기 위해서 이진호 한 명이면 말 안 해. 강경윤 기자 합류했지. 지금 강경윤 기자 SBS에서도 말이 많습니다. 왜 이진호 유튜버의 기자회견에 가서 공적인 그렇게 발언을 해서, 응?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.
제일 중요한 거는요, 자꾸 연예인이 죽어나가면 안 돼요. 아니, 이진호 씨 방송을 해서 얼마나 많은 연예인들이 스트레스를 받냐고. 응. 나도 스트레스를 받으니까, 응? 물론 나는 이제 상담심리학 교수라서 뭐 완충작용이 있지만서도 10kg가 빠졌잖아요, 10kg. 응? 아니, 얼마나 힘들었으면 애가 10kg가 빠졌어. 애는 아니지. <laughs> 하지만 누군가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. 이진호 개인적으로도 저거 멈추지 않으면 자꾸 세져요. 특히 사이버 레카들의 방송은 센 거 아니면 조회수가 안 나와요. 그래서 자꾸 센 것만 찾아다녀. 또 그러다 보면 또 주작을 하게 돼 있고. 아니, 논현역 앞에서 키스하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그게 김새론 씨야. 체격이 다른데.
5.4km 앞 반포대교 북단까지 직진입니다. 현재 주행로는 각방법.
아, 어디 가서 국밥이라도 한 그릇 먹어야지, 이거. 네. 항상 잠이 부족해요. 죄송합니다. 네. 뭐 낮에 좀 자야 되는데 한두 시간씩. 어제 새벽 3시 반까지 이거 자료 마무리하고, 그리고 증거 다 찾고, 누군가는 해야 될 일입니다. 뭐 나랑 친한 후배 교수가 그래요. 오빠, 힘든 일은 다른 사람에게, 돈 되는 일만 나에게 주기를 바래 라고 하는데, 어차피 생각해보면 그게 똑똑한 삶일 수 있는데 누군가는 해야 될 일입니다. 누군가는 이 사이버 레카를 멈추게 해야 됩니다. 카라큘라 구지역이 멈췄고 뻑가도 멈췄고 이제 대표적인 사이버 레카 이진호 하나 남았어요. 사이버 레카 뜻 아시죠? 예? 잠시만요. 사이버 레카는 뭐냐면은 연예인 이슈 사건이 날 때마다 그것만 집중 취재하는 거예요. 조회수가 좋죠. 왜 교통사고 나면은 어떻게 교통, 원래 그 경찰 전화하는 것도 다 불법이에요. 근데 막 레카차들이 막 열 몇 대가 오잖아. 서로 채가려고. 그래서 사이버, 온라인상에서 일어난다 해서 사이버 레카예요. 레카.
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뻑가가 의인이에요? <laughs> 난 잘 모르고, 뻑가씨의 뭐 다른 영상은 모르고, 그 모녀가 돌아가신 사건 있잖아. 난 그것만 얘기하는 거예요. 예. 나는 다른 사람들 영상을 잘 몰라요. 이진호 건 내가 알아요. 근데 이진호 거 안 봐. 어떻게 그러면 고소를 하냐고요? 아니, 다운로드 해서 다 해요.
앞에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.
아유, 이 지긋지긋한 일을 내가 왜 시작했는지. 내일 하기도 바빠 죽겠는데. 누군가는 꼭 해야 됩니다. 힘들고 귀찮고 돈 안 된다고 다들 안 하면은 대한민국 소는 누가 키워? 에? 최소한 연예인 출신 권영찬이 이런 일을 하는 건 다른 이유 없습니다. 사람이 죄를 짓든 안 짓든 간에 죽어서는 안 됩니다. 근데 유튜버들이 자꾸 죽는 환경을 마련하잖아요. 어디 한두 명이 하면 안 되는 선택을 하는 거예요.
앞에 커브
에?
그렇게 하면 안 돼요. 말꼬리나, 에? 내가 김새론 씨 고통스럽게 돌아가셨다라는 거를 파닥파닥으로 표현했는데 뭐 그게? 너는 그러면 최성봉 영상을 왜 지웠어? 그렇게 떳떳하고 자신 있으면은. 이성균 영상은 내렸다가 다시 올렸더라 슬그머니. 그리고 김새론 씨 영상은 왜 내렸어? 내가 네가 내린 영상 다시 다 올려줄게. 아니 그것도 인연이에요. 내가 그때 그 김호중 씨 응원방송 위로방송하고 있었는데 그 팬들이 김새론 씨가 안타까운 선택을 했다라고 해서 갑자기 너무 속상한 거야. 어? 그래서 이진호가 썸네일 없앨까봐 네이버에 들어가서 그 생방송하는 시간에 썸네일 네이버 가서 잔상 캡처하고, 왜냐면 그 버그가 있어서 네이버가 연동이 돼서 바로 안 없어져요. 덕분에 그거를 했고 바로 보안, 사이버 보안 일을 하는 아시는 분에게 보냈더니 그분이 마침 내 건 때문에 이진호 영상을 본 게 있어요. 김새론 씨. 그래서 URL을 따갖고 바로 복구를 시킨 거예요. 안 그러면은 흔적도 없는 영상이 됐어. 이진호가 마치 김새론 씨를 위해서 그런 일을 했다고 했잖아요. 야, 이진호, 네가 진짜로 김새론 씨를 원하면은, 위했다라면은 그런 영상을 안 다루는 게 위한 거야. 아, 배고프다. 아이고, 지영님 오셨네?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와씨, 회사 일해야 되는데 이 고소인 조사는 본인이 직접 가야 되는 거거든요. 예. 12시 54분쯤 도착하는 걸로 돼 있네. 목요일 날에는 또 김수현 씨, 찐팬, 수면성준, 뭐 그거는 간단해요. 딱 세 가지 사실이니까 내가 볼 때는 한 뭐 30분 조사받고 끝날 것 같아요.
정수님 오세요. 오늘 제가 마포 경찰서 서부지방법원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마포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아야 된대요. 예. 그 사건이 일어난 곳이 마포 경찰서 관할이기 때문에.
왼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야, 우리나라는 참 사람 진짜 많아. 어?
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.
저는 사람이랑 인연을 맺으면요 끝까지 가요. 끝까지. 금방도 풍년집 사장님이 전화 오셨네. 내 단골인데 정말 맛집, 유명 맛집이거든요. 그 동엽이 거기 신장기업 거기에도 나왔던 분이셔. 근데 그 집 아들 결혼할 때 결혼식 사회 둘 다. 또 딸 돌잔치. 대신 제가 그날하고 기름값만 받았나? 그래서 또 그분이 저희 애경사, 우리 애들 돌잔치나 우리 엄마 그때 칠순 때, 원래 칠순 안 하는데 아버지가 환갑 잔치를 못하고 돌아가셔서 그때 제가 제 비용으로 그때도 오셨고. 그러니까 인연법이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여러분들과 저의 인연법도 어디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. 네. 그래서 사람의 인연은 참 귀한 거예요. 근데 그런 귀한 사람의 인연을, 에? 이진호가 뭔데 하면 안 되는 선택을 하는 환경을 만듭니까? 난 그러면 안 된다고 봐요. 사람의 생명은 귀한 거예요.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경제, 부의 수준을 불문하고 다 소중한 사람이야. 죽어 마땅한 사람은 없어요. 그건 신이 관장할 수 있는 거지 이진호 같은 사이버레카가 관장할 일이 아니에요.
200m 앞에 사고 다발
아니 고 최성봉 때도 어떻게 용서해달라고 영상 좀 내려달라고 그거를 틀어버려. 그 인간적 모멸감을 가졌지. 그 이전에 그러면은 하면 안 되는 선택을 한다고 시도했다가 사이버 레카들이 기자들이 조심해야 돼요. 응?
600m 앞
김새론 씨도 봐요. 얼마나 살려고 노력을 했어.
왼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응? 여러분들, 여자가 한을 품으면 5년에도 서리가 내린다고 했어요. 왜 하필이면은 김새론 씨가 김수현 씨 생일에 맞춰서 그런 일을 했을까라는 거 우연의 일치일까요? 나는 그렇게 안 봐요. 그리고 고인이 죽은 다음에도 그 몹쓸 여자를 만들기 위해서 그러면 안 돼. 본인이 뭔데? 재판관이야? 뭐야?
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한 번은 우리의 저기 국어학원에 논술학원에 데려다 주는데 거기 지하 1층 밥이 되게 맛있더라고요. 가격도 싸고
잠시 후 왼쪽 고속도로
제육볶음이 10,000원이고 김치찌개는 9,000원인가 8,000원이야. 집 바깥에 되게 맛있어. 거기 가서 먹고 가야겠다. 자, 오늘도 약속 지켰습니다. 원래는 제가 아침 오전 20분에서 가다가 방송해 드리려고 했는데 차 댈 데가 없어서 막 찾다가, 예.
평균 시속 80km 단속 구간 주행 중입니다.
600m 앞에 시속 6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 300m 앞에 시속 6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 1km 앞 우회차도 6길입니다. 이어서 200m 앞 좌회전입니다.
53분. 와, 뭐 옛날에 김호중 씨 안티들 잡느라고 송파경찰서, 서초경찰서, 또 남대문경찰서. 아니 마포경찰서는 제가 작년에 강연하러 왔었잖아요. 또 그 재작년에도 강연하러 왔었어.
시속 50km
근데 이 사람은 새로 왔구만. 예.
500m 앞 우회차도 6길입니다. 이어서 300m 앞 좌회전입니다.
죄송해요. 아우.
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어제 이거 자료 찾느라고 새벽 3시 반?
길입니다. 앞 좌회전입니다.
그때 잤다가 여기 가서 밥 먹고 가야겠다. 어차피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1시에 또 뭐 기업체 미팅이 있어요. 양해를 좀 하고 밥을 한 숟가락도 먹어야지. 아니 아침도 못 먹었어요. 원래 당 환자들은 아침, 점심, 저녁 골고루 챙겨 먹고 약을 제대로 먹어야 돼. 예.
잠시 후 5번 차로 연결됩니다. 이어서 300m 앞 좌회전입니다.
어우, 여기는 텅텅 비었네.
300m 앞 고속터미널에서 고속터미널 방면 좌회전입니다.
여러분들은 식사하셨어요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에? 식사를 제때제때 하셔야 돼요. 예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남 욕하면 안 돼요. 예.
사고 다발 구간
남을 욕하잖아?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럼 내 마음도 썩어 있는 거야. 뭐 저도 물론 남의 욕을 하면 안 되는데 가끔 응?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.
안티들 잡는다고 뭐 이런저런 싫은 소리는 얘기하는데,
서행하세요.
차로를 이용하세요.
잠시 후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.
아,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여기는 수위 아저씨가 항상 지키고 있어서, 또 강남에는 또 주차비가 비싸요. 여기는 밥 먹으면 딱 30분 무료야. 30분만 밥 먹으면 되죠 뭐. 아, 오늘 제육볶음 먹어야겠다. 자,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시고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 지금까지 권영찬이었습니다.